한국 교회 역사, 개신교 종파 정리, 천주교에서 장로교, 순복음까지, 가톨릭, 천주교. 전래 시기 1784년 이승훈이 북경에서 세례를 받고 귀국하면서 시작합니다. 초기에는 선교사 없이 자생적으로 신앙이 확산되었습니다. 박해 시기, 신유박해, 1801년, 병인박해, 1866년 등 수많은 순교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성장 1880년대 이후 파리외방전교회 선교사들 활동으로 제도화되었습니다. 특징, 교황의 권위를 인정, 칠성사, 세례, 성체, 고해, 견진, 혼인, 성품, 병자성사 중시, 교회는 교구 중심의 중앙집권적 체계, 현황 약 500만 명 신자이며 서울, 수원, 대전, 광주 등 전국의 교구들이 있습니다. 정교회, 전래 시기 1900년 러시아 정교회 신부가 서울에 입국하면서 생겼습니다. 특징, 동방전래와 성화신학 강조, 교황의 권위 부정, 대신 총대주교회의 구조, 성찬을 매우 중시합니다. 현황 규모는 몇천 명이며 서울성 니콜라스 정교회 대성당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한국 개신교는 1884년 알렌 선교사, 1885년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 입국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전파되었습니다. 장로교. 한국 최대 교단으로 개신교의 약 60% 이상 차지. 신학, 칼빈주의 전통, 성경 권위 강조, 교회 정치는 장로 중심이고 목사 장로가 교회를 다스립니다. 분열 역사. 1950년대 이후 신학적 입장 및 정치적 이유로 갈라짐. 대표교단, 예장통합, 에큐메니컬, 진보적 성향, 예장합동, 보수 성향, 교세 최대, 예장고신, 순교 전통, 보수 신앙, 백석, 대신 등 다양한 분파가 존재합니다. 감리교. 전래는 아펜젤러 선교사에 의해 전해짐. 신학은 존 웨슬리 신학으로 성화를 강조합니다. 조직은 감독제로 교단 차원에서 강력하게 조직 운영. 사회 참여는 독립운동, 교육, 병원 사역에 적극적임. 현황 상황은 한국 개신교의 약 10%. 침례교. 특징은 믿는 자의 고백 후 침례만 인정합니다. 지역교회 독립성을 존중하고 교단 간 결속은 약한 편입니다. 전래는 1896년 말콤 펜윅 선교사에 의해 전해짐. 현황 신자 수는 수십만 명 규모입니다.
루터교. 신학은 마틴 루터 전통과 이신칭의를 강조합니다. 전래는 1958년 미국 미주리 루터회 선교사들이 한국에 파송되어 전해짐. 현황 비교적 소규모. 성결교. 전래는 일본을 통해 1907년 설립되었습니다. 신학은 웨슬리안 계열이고 성령 충만하고 거룩한 삶을 강조합니다. 대표 교단은 기독교 대한성결교회와 예수교 대한성결교회가 있습니다. 사회활동으로 학교와 사회복지 적극 참여합니다. 오순절, 순복음. 특징으로 성령 체험을 강조합니다. 20세기 초 미국의 아주사 부흥운동 영향을 받았습니다. 한국 대표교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있습니다. 현재 전국에 100만 명 이상의 신자가 있습니다. 4. 기타 교파. 성공회 1890년 영국에서 전래되었고 전례와 사회정의 강조합니다. 구세군 1908년 전래되었고 복음과 사회봉사 결합되었고 자선냄비로 유명합니다. 요약하면 가톨릭은 교황 중심이고 성사 중시하고 약 500만 정도 신자가 있습니다. 정교회는 소수지만 전통적 전례를 유지합니다. 개신교, 장로교는 최대 교세이며 많은 종파가 있습니다. 감리교는 사회 참여 및 성화 강조를 강조합니다. 순복음, 오순절, 성령 체험을 강조합니다. 침례교, 성결교, 루터교 각각 고유한 신학을 강조합니다. 기타, 성공회, 구세군은 사회적 영향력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교회 종파를 한눈에 살펴봤습니다. 교단마다 차이는 있지만 모두 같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족이라는 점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